자, 여러분, 오늘은 구의 부피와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이건 공식을 외우는 수밖에 없어. 구의 부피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 V는, 자, 외우자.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반지름을 세제곱하고 파이고 3분의 4 외우세요. 그래서 얘가 하나 있네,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구의 부피 V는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에다가 세제곱, 세제곱. 그래서 계산하면 36파이가 나온다. 문제를 가지고 연습해보자. 1번 다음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시오. 구의 부피. 자, 다시 생각해봐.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여기다 넣어서 계산을 해봐. 3분의 4 곱하기 파이 r이 6이야. 6의 세제곱. 자, 6의 세제곱이 6을 3번 곱한 거야. 3, 6, 18 막 그렇게 쓰지 마. 그러면 216이 돼, 이렇게. 3, 1은 3. 3, 7이 21, 3, 2, 6 이렇게 됐지. 그래서 4 곱하기 72 그러면 288이고 여기 파이 있어. 그래서 288 파이. 단위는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2번은 얘는 요 반구. 구가 반으로 잘렸잖아. 그리고 원기둥을 더해야지 부피가 되지. 원기둥. 우리 원기둥부터 해볼까? 원기둥은 반지름이 2야. 높이가 4야. 원기둥은 어떻게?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 밑넓이가 뭐예요? 4파이지. 파이 r제곱이니까. 곱하기 높이가 요거 4. 얘가 원기둥이야. 다음 반구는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 2인데 2의 세제곱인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반이잖아. 그러니까 반만 구해야 하니까 2분의 1을 곱해. 얘를 계산해보자. 16파이. 3분의 16파이. 통분해야지. 3분의 48파이하고 3분의 16파이를 더해야 돼. 아이고, 또 올리자. 그러면 3분의 여기 48하고 16하고 더해봐. 64가 돼.
파이 잊지 말고, 그리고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요 모양의 부피가 되는 거야. 꼭 기억하세요. 다음. 자, 이번에는 구의 겉넓이를 구해보자. 이것도 공식 외워야 돼. 4파이 r 제곱, 이렇게 4파이 r 제곱. 오케이. 그래서 여기도 얘가 있네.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구의 겉넓이는 4파이에다가 3의 제곱, r 제곱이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된다, 이런 말이야. 실제로 또 문제를 해보자. 얘는, 자, 금방 외웠던 거 해봐. 4파이 r 제곱, r은 반지름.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 5의 제곱이네. 얘가 25잖아. 4 곱하기 25, 100이잖아. 그지? 그래서 100파이 제곱 센티미터. 왜? 겉넓이니까. 다음 2번은 요 원의 넓이, 여기. 원의 넓이 플러스 반구의 넓이, 겉넓이. 이렇게 더해야지. 원부터 이거 볼까? 파이 8의 제곱이지. 파이 r 제곱이니까 8의 제곱 파이라고 쓰자. 얘가 원의 넓이야. 그 다음에 반구의 겉넓이. 얘가 4파이 r 제곱이었잖아. 이렇게. 여기다가 반을 곱해야지. 반이니까 2분의 1을. 그지? 그래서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 8이야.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지. 반만 있는 거 기억해야 돼. 반만 있는 거. 64파이 더하기 4파이 곱하기 8, 8이 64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64파이 계산은 차근차근 해. 2고. 그지? 그러면 128이네. 그치? 오케이. 두 개를 더해봐. 그러면 192가 되네. 192 파이가 되지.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겉넓이인 거 잊지 말고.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 공식을 외워야 되겠지. 다시 한번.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 이렇게 외워두세요. 꼭, 꼭 외워두세요. 요거는 지금 외워, 지금 외워. 다음 시간에 보자.